한 시간 기도, 성경 열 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에서 이십팔 절 영광으로 오시리라. 행복을 생각하는 월요일입니다. 한 주간의 행복할 것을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살다 보면 견디기 힘들고 버티기 어려운 고통스러운 순간도 있습니다. 나중에 역전승을 하면 이전의 아픔을 잊고 행복을 누릴 수 있겠지요. 시작과 과정도 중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마지막이 아니겠습니까? 처음에는 이김 게임 같으나 마지막에 역전패를 당하면 고개를 숙이고 퇴장하지만 마지막에 역전승을 한다면 박수갈채를 받으며 퇴장하지 않겠습니까? 인생도 과정 못지않게 마지막이 중요합니다. 인류의 마지막에 주 예수님이 영광으로 재림하실 때 구원을 받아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음이 최고의 행복한 시간일 것입니다. 그때까지 과정은 버티기 어려운 고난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버린 예루살렘은 예수님 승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로마 군대에 에워싸여 멸망을 받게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날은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징벌의 날로 환난과 진노가 임하기에 예루살렘에서 도피하라고 하셨지요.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자들은 죽임을 당하고 이방에 사로잡혀가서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밟힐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는 고난의 시간이 될 것이라는 예언이죠. 이방인의 때란 이방인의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기간입니다. 모든 민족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교회도 고난을 받지만 예루살렘도 이방인에게 밟히게 된다는 예언이지요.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이방인의 때가 끝나면 주 예수님 오실 때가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주 예수님이 온 세상을 심판하시기 위하여 오실 때의 징조가 있지요. 해와 달과 별들에도 징조가 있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혼란한 중에 곤고하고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 기절할 것이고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릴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때 모든 사람들이 영광으로 오시는 주 예수님을 보게 되지요. 이십칠 절입니다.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되거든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이 가까워 왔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하늘에서 구름을 타고 오십니다. 사람들이 볼 수 있게 오신다는 거죠. 예수님은 능력과 영광으로 오십니다. 모든 권세와 능력과 영광으로 임할 때 주님을 믿고 재림을 사모하던 사람들은 썩지 않고 죽지 않는 몸으로 변화되어 주 예수님을 맞이하여 기쁨의 잔치를 누리지만, 그렇지 않는 사람들은 장차 받을 심판으로 인하여 두려워하게 되지요. 마지막 삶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속량을 받아 행복을 누릴 수도 있고 행한 대로 심판을 받아 멸망을 받을 수도 있기에 믿음을 점검해야 되지요. 마지막에 역전승을 하는 것처럼 인생을 마치고 마지막에 주님 품 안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믿음의 포커스를 맞춰야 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 과정에 고난이 있더라도 마지막에 웃을 수 있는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인생 역전의 은혜가 저희들에게 있기를 원하오니 주님 도와주옵소서. 믿음을 점검합니다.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믿음의 용사가 되겠습니다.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영광으로 오시는 주님을 맞이할 믿음이 되게 하소서. 둘째, 거듭남을 위한 복음의 증인이 되게 하소서. 찬송 백칠십구 장 주 예수님의 강림이 가까우니 하나님 경유합시다. 힘이 됩니다. 아멘.